안녕하세요. 저는 프테라입니다. 오늘은 어떤 것을 할 거냐면 비키는 친구를 아주 팰 거예요. 어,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일들을 해봤는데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면 바이. 어, 진짜 한마디로 난리가 난 줄 알았네. 아, 진짜 이런 게 어딨어. 음, 아무튼 오늘 촬영 너무 힘들었다. 아, 진짜. 음, 너구? 너구, 너구? 어, 뭐야, 저 못생긴 놈은! 너 사기 포켓몬이라면서 부럽다. 헤. 따닥따닥따닥따닥따닥따닥. 혹시 너, 너도 사기 포켓몬이야? 증명해. 증명하. 안녕하다. 동료가 생겼군. 나는 사기 포켓몬이 아니다. 후.